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 경제의 미래에 대해 아주 어쩌면 좀 도발적일 수 있는 경고를 담은 한 자료를 함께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과연 어떤 이야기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자, 그럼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시작해보죠. 이 자료가 지적하는 가장 핵심적인 모순인데요. 주식시장은 계속해서 최고 기록을 쓰고 있는데 우리나라 돈, 원화의 가치는 세계적으로 손꼽힐 만큼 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상식적으로는 잘 이해가 안 되죠. 도대체 왜 이런 기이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이 자료는 여기서 아주 우려스러운 비교를 하나 제시합니다. 주가는 오르고 통화 가치는 떨어지는 이른바 X자 패턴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과거에 심각한 경제 위기를 겪었던 터키나 베네수엘라 같은 나라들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났던 현상이라는 겁니다. 이걸 보면 지금 상황이 결코 가볍게 볼 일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죠?
그렇다면 이 자료는 이 이상한 경제 현상의 근본적인 원인을 무엇이라고 보고 있을까요? 아주 명확하게 딱 한 가지를 지목합니다. 바로 돈 찍어내기, 즉 통화량 팽창입니다.
이 문장이 이 자료의 주장을 아주 잘 요약해 주고 있는데요. 우리가 요즘 느끼는 집값이나 주식 같은 자산 가격의 상승이 사실은 그 자산의 가치가 올라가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반대로 우리가 쓰는 돈, 이 원화의 가치가 그만큼 떨어졌기 때문이라는 거죠. 다시 말해, 내 월급은 그대로인데 돈의 가치가 떨어져서 예전엔 1억 하던 집이 이제 2억이 되어버린 그런 상황이라는 설명입니다.
소스는 특히 지금 정부가 돈을 찍어내는 속도가 과거 정부보다 2배나 빠르다고 주장합니다. 바로 이렇게 시중에 돈이 너무 많이 풀린 것이 원화 가치를 급격히 떨어뜨리는 직접적인 원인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심지어 우리가 보고 있는 공식적인 환율 말고요. 실제 가치를 따져보면 이미 1달러에 1,600원 수준에 가까울 거라고 추정하기도 합니다. 상황이 생각보다 훨씬 심각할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그런데 정부의 공식적인 설명은 좀 다르죠. 한국은행 총재는 개인 투자자들이 해외 주식을 많이 사면서 달러 수요가 늘어 원화가 약해진다고 설명했는데요. 이 자료는 이런 설명을 말도 안 되는 주장이라며 정면으로 반박합니다. 이창용 총재 같은 최고의 전문가가 진짜 원인을 모를 리가 없고 이건 정부의 정책 방향에 맞춰서 하는 이야기일 뿐이라는 거죠. 그 근거로 원화가 달러뿐만 아니라 태국 바트화나 인도네시아 루피아 같은 거의 모든 통화에 대해서도 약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을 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자료가 제시하는 더 큰 그림을 한번 볼까요? 지금 한국에서 벌어지는 일이 그냥 우연히 일어나는 특별한 현상이 아니고요. 역사적으로 수많은 선진국들이 스스로 무너질 때 공통적으로 밟았던 거의 공식과도 같은 3단계의 과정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 3단계 공식이 바로 이겁니다. 첫 번째 단계는 정부가 버는 돈보다 쓰는 돈이 훨씬 많아지면서 재정이 나빠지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계는 이 부족한 돈을 메우기 위해서 빚을 내기 시작하는 거죠. 국채를 마구 발행해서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단계에 이르면 이 빚이 너무 커져서 더는 감당이 안 될 때 중앙은행이 직접 돈을 찍어서 빚을 갚아주기 시작합니다. 이 자료가 주장하는 건 바로 지금 한국이 이 마지막 3단계에 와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만약 이 자료의 주장대로 이 길이 계속된다면 앞으로 우리 사회는 어떻게 될 거라고 예측하고 있을까요? 상당히 암울하고 또 연쇄적인 결과들을 차례로 제시합니다.
그 첫 번째 단초는 바로 가계부채입니다. 소스는 우리나라의 가계부채가 전세 보증금까지 포함하면 무려 3천조 원에 달한다고 보고 있는데요. 이걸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빚이 많은 상황에서 만약 시장이 한번 크게 흔들리면 어떻게 될까요? 소스는 빚을 내서 투자했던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과 중산층이 대규모로 파산하게 될 거라고 경고합니다. 사실상 사회의 허리가 완전히 무너져 내리는 거죠.
그렇게 개인들의 경제 기반이 무너지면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국가의 지원에 의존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정부가 주는 보조금이나 구제금융 없이는 살기 힘들어지는 거죠. 그리고 이런 상황은 국민들을 포퓰리즘 정책에 더 취약하게 만들고 결국 국가가 개인을 통제하기 더 쉬운 구조로 이어진다고 주장합니다.
이렇게 대다수의 사람들이 힘들어지는 동안 반대로 부동산 같은 실물 자산을 가진 최상위 1%는 어떻게 될까요? 오히려 그들의 부는 더 견고해지고 늘어날 거라고 합니다. 결국 사회는 극소수의 부자와 대다수의 가난한 사람들로 나뉘는 1% 대 99%의 극심한 양극화 사회가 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이렇게 부가 한쪽으로 쏠리면 결국 정치, 언론, 재계를 아우르는 강력한 엘리트 카르텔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카르텔이 한번 굳어지고 나면 평범한 사람이 새롭게 부를 쌓거나 사회적 영향력을 갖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진다고 이 자료는 경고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자료가 경고하는 건요, 단순한 경제 침체나 불황이 아닙니다. 그것보다 훨씬 더 근본적인 문제, 바로 우리 사회의 구조 자체가 완전히 바뀌어버릴 수 있다는 무서운 경고인 셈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이 자료의 궁극적인 경고 메시지입니다. 대한민국이 공화국에서 다시 조선시대로 돌아갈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옛날 조선시대의 지배계층이 일반 백성들은 읽지도 못하는 어려운 한문을 써서 권력을 독점했던 것처럼 이제는 너무나 복잡한 금융정책이 새로운 형태의 한문이 되어서 보통 사람들의 접근을 막고 새로운 계급사회를 만드는 벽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결국 이 자료는 지금 대한민국이 다시 과거의 신분제 사회와 비슷한 모습으로 돌아갈 수도 있는 벼랑 끝에 서 있다고 아주 강력한 경보를 울리고 있는 겁니다. 이 소스가 제시하는 무서운 예측과 우리가 마주한 현실 사이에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이것이 우리가 반드시 귀 기울여야 할 절박한 외침일까요? 아니면 그저 근거 없는 공포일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